분리수거 안 한 거 같지 않아? 그치? 나였으면 이렇게 안 했어.
아니, 차를 타고 가네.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야지. 나였으면 걸어갔다.
무슨 전선이 이렇게 많아? 쓰지도 않는 거네? 에휴, 나였으면 다 끄고 뽑았다. 아니, 무슨 메일이 볼 때마다 수백 개씩 쌓여. 어차피 또 다 광고네. 아, 이제 지우기도 귀찮아. 다른 사람 비판하기에 가려 우리가 놓친 생활 속 실천들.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 일회용 컵 대신 다회용 컵 사용하기. 불필요한 메일은 지우고 광고성 메일은 차단 후 삭제하기. 사용하지 않는 전기제품 콘센트 뽑기. 재활용을 위한 분리배출 실천하기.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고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 이용하기. 중고 제품을 사용하고 안 쓰는 제품은 나눔하기. 누구보다 당당하게 사소한 것부터 하나씩 실천하는 우리는 탄소중립 생활 실천자.